필승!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우리 잔차나라를 사랑하시는 구독자분들도 친숙한 그 고글이죠. 100% 고글 신제품 영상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리뷰하니까 저도 정말 신이 나는데요. 사실 이 100% 고글이 정말 다양한 라인업, 다양한 렌즈, 그리고 색상, 그리고 시즌별로 신상을 정말 많이들 만들어내고 있어서 고객님들이 많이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우리 셀럽분들, 야구선수분들, 그리고 자전거 선수분들 전용으로 이렇게 에디션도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최근에 2022 신상 고글을 촬영하면서 라벤더, 민트 뭐 이런 화려한 컬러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라벤더랑 민트 컬러는 영상에 올라가자마자 바로 품절이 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요. 사실 저도 그때 라벤더가 진짜 예뻤는데 그때 못 샀는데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에디션, 피터사간 전용 에디션이고요. 이 에디션은 피터사간이 팀을 이제 토탈 에너지 팀으로 이적을 하면서 그 기념으로 팀 에디션과는 별도로 피터사간 전용 에디션이 나왔습니다. 저번 에디션은 그 gold flake edition이었다면 이번에는 훨씬 더 화려하고 다채로운 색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한번 같이 리뷰를 하면서 고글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Let's go! 이야, 이건 뭐 때깔이 막 죽여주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번에 새롭게 나온 tie-dye edition입니다. 고글은 총 3가지로 출시됐으며 SPEEDCRAFT, S2, 그리고 S3 이렇게 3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제품 구성을 살펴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파우치가 포함이 되어 있고 클리어 렌즈 또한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코받침대, 여분의 코받침대도 있고, 스페셜 에디션답게 야, 파우치가 다릅니다. 파우치에도 이 tie-dye가 들어가 있어요. tie-dye 나염이 들어가 있고 이 로고가 크게 보입니다. 뭐죠? 피터사간 PS 이렇게 해서 뒷부분에는 피터사간 special 2022 summer collection, 여름 한정판입니다. 말 그대로 이 제품을 더 이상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 tie-dye란 뭡니까? 나염이라고 하죠. 요즘 여름에 시원하게 여러분들 많이들 보시지 않습니까? tie-dye 티셔츠라고 하면은 이제 하얀색 티셔츠에 여러 가지 물감에 염색약을 뿌려서 이렇게 흩뿌려지는 그런 에디션을 나염 에디션, tie-dye edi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걸 그대로 고글에 살렸습니다. 그 tie-dye 느낌을 그대로 고글에 살렸는데, 기존에 저희 100% 고글이라고 하면 뭐 단색 계열, 원색 계열로만 이렇게 포인트를 줬다면 어떻게 보면 처음입니다. 원래는 기본 바탕에 한 가지, 두 가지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다면 이렇게 나염 에디션은 전부 다 화려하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tie-dye 특성상 이거는 제품을 흩뿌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똑같은 컬러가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은 고글마다 전부 다 색상이 달라요. 지금 보시면 SPEEDCRAFT S2 전부 다 이 핑크를 중점으로 보면 핑크색이 위치가 다 다르죠. 점박이도 다 다릅니다. 특히 에디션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그야말로 말 그대로 한정판. 내가 지금 이 가지고 있는 고글의 똑같은 패턴과 색상은 전 세계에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자, 그만큼 나염은 처음 만들 때 흩뿌려지는 그 느낌을 살리기 때문에 그야말로 DIY 에디션, 나만의 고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고글은 한번 제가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스피드크래프트부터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EEDCRAFT 특유의 각진 매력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느낌의 S2입니다. 네, 끝으로 마지막으로 S3입니다. S3는 렌즈의 크기가 SPEEDCRAFT 정도로 상당히 큰 편이에요. 하지만 이 끄트머리에 유선형, 그리고 이 윗부분에도 유선형 곡선을 강조를 해서 얼핏 보면은 이제 S1 스피드크래프트랑 S2를 합쳐놓은 느낌이죠. 사실 이 고글 홍보를 하기 위해서 제품을 받는 순간부터 이거 한번 한정판 한번 볼까 했다가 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샀습니다. 이렇게 잔차나라에서 일을 하게 되면 신제품을 제일 먼저 만나는 장점도 있지만 볼 때마다 그 지름신을 참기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사버렸습니다. 이 고글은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커팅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사실 이 라벤더 대란이 있었을 때 많은 분들께서 문의 전화가 너무 많이 왔어요. 특히나 라벤더 컬러. 제가 진짜 라벤더 사고 싶어서 침 발라놨는데 그것마저 뺏겼었는데 이번에 오히려 라벤더보다 제 눈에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이 고글 또 유토피아랑 안 써볼 수 없겠죠. 헬멧이랑 한번 껴보고 영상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고 다채로운 느낌을 주는 고글은 오히려 심플한 화이트나 블랙 컬러의 이 헬멧으로 포인트를 주면 훨씬 더 고글이 사는 듯한 느낌을 주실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화이트 헬멧이랑 함께 이렇게 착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글 28만원대로 금액이 측정되어 있지만, 하지만 이것도 뭡니까? 저희 잔차나라에서 10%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한정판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이제 뭐 무한 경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에디션 올해 서머 마지막 에디션, 이 피터사간 한정판 고글과 함께 이번 여름 멋있게 마무리 지으시기 바랍니다. 자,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